네오이뮨텍 여기에서부터 단기적으로 등락은 있었어요. 985원부터 1881원까지 단기간에 올라갔다가 지금 유상증자 이슈 맞고 급락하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. 이게 정상적이지 않죠, 그죠? 회사 자체에 대해서 결과값이 나온 건 크게 없는데 주가만 이렇게 변동폭이 있다. 절대적으로 우리가 하지 말아야 될 그런 종목이다. 증거금 100% 하지 말라고 말씀드렸죠. 신용불량이랑 비슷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은행에서도 증권회사에서도 내가 너희에게 돈을 빌려줄 테니까 그만큼 더 사 라고 할 수 없는 그 등급의 신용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. 뒤로 돌려보면은 장난 아닐 겁니다. 우리가 여기에서 두 배 갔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많은 기간 동안 1년 넘는 기간 동안 박스권이 있었고요. 상장을 했었던 21년도 17,450원부터 단 한 번도 쉬지 않고 마이너스 90%, 95%까지 갔겠죠. 그죠? 17,450원짜리가 1175원이 됐으니까요. 여러분들 이런 종목을 여러분들이 사셨다는 게 너무나도 끔찍하지 않습니까? 여기 보세요. 월봉 보시면은 와, 이거 답도 없죠. 이런 것들을 뭐 반등 나오겠지, 뭐 이까지는 올라오겠지, 차트 보면서 또 설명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. 차라리 이런 종목은 기술적으로 접근을 하시는 게 나아요. 기술적으로 반등 보고 그래 올라오면 짧게 먹고 나가자, 이런 식으로 간다고 하면은 아까 보셨다시피 요 구간에서 여기에 터치하고 뭐 두 배 가는 이런 거 운 좋게 먹을 수 있겠죠. 그렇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여기에서 다시 야 이제 찐인가 보다 하고 샀는데 요렇게 나락으로 빠지는 거예요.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지금 대략적으로 봤을 때 거의 한 마이너스 40% 이상 손실을 보게 된 상황이다. 이런 종목 했기 때문이죠. 여러분들 이런 종목 절대로 하지 마시고 조금 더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어떠한 매출액을 나고 있는 회사에 투자를 하는 습관을 들이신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 도박적인 습관에서 벗어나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요약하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죠.